제가 이제 자녀가 둘인데 셋째가 태어났습니다.
네.
어, 이 친구에게 주식을 갖다 줘야겠다.
어. 어, 줘야지, 줘야지.
어, 근데 뭐 증여세가 없으니까 나는 신고를 안 한 거죠.
음. 문제를 남겨주시면,
답은 저희가 찾겠습니다. 가족법인을 설립하면서 주주 구성을 변동할 일이 상당히 많습니다. 재혼을 해서.
응?
재혼을 해서.
잘못됐어.
<laughs> 배우자가 바뀌었어.
네, 네.
<laughs> 자, 제가 좀 무리를 한 것 같고요.
네, 무리를 했네.
네, 네.
<laughs>
<laughs> 자녀가 새로 태어나서, 어, 첫째밖에 없었는데, 혹은 결혼을 해서 배우자가 생겨서, 뭐 여러 가지 다양한 가족 구성원의 변화가 있을 수도 있고, 또 자녀가 생각보다 말을 안 들어.
응. 그쵸.
그럼 주식을 뺏어야겠어. 뭐 이럴 수도 있고, 다양한 이유로 주식을 변동하는 경우가 많아요.
음, 네.
근데 이럴 때 주의해야 되는 점에 대해서 오늘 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자, 일반적으로 자녀를 기준으로 했을 때 부모가 자녀에게 주식을 준다라고 하면, 예, 증여를 한다라고 보통 생각을 하는데 이때 주의할 점이 있다.
중요한다. 네.
어떤 부분일까요?
일단은 일반적으로 설립부터 이야기를 해보면 자녀에게 증여를 할 때나 배우자한테 증여를 할 때 증여세를 안 낼 수 있는 범위가 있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뭐 성인 자녀, 뭐 배우자 육억, 미성년 자녀 이렇게 다 나눠지죠.
네. 뭐 이천, 뭐 오천 이렇게 되는데 그 범위 내에 들어가면 신고를 잘 안 해요.
아, 그렇죠. 오히려 이제 증여세를 내야 되면은 증여세 신고하면서 세금을 내는데 면제 범위니까 증여세 신고 안 할 수도 있고, 사실 실무적으로 증여세 신고 안 한다고 해서 뭐 나중에 가산세 내라고 해도 가산세가 없잖아요.
그렇죠. 안 하죠, 잘. 네. 나올 게 없죠.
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안 하기도 하죠. 그런데 뭐가 문제일까요?
네. 가끔 문제가 생깁니다.
음, 네.
일단 원론부터 말씀드리면 증여를 받게 되면 증여세 신고를 삼 개월 내에 해야 되죠. 그리고 이 법인의 이제 주주가 바뀌잖아요. 그러면 이제 명의개서라고 하는데 주주가 바뀐 거를 회사에서는 바꿔놓죠.
음,
근데 세무서에도 신고를 해야 됩니다.
음,
근데 이 시점이 법인세 신고할 때 신고하는 거거든요.
음.
주식이 변동됐다. 그 내용을 법인세 신고할 때 신고하게 돼 있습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이십오 년도에 주식 변동을 했으면 이십육 년도 삼월에 법인세 신고할 때 하기 때문에 상당한 기한이 이제 벌어지겠네요.
기한이 훨씬 지나죠.
네. 그때 하면 되죠.
그때 하면 되죠. 근데 이제 세무서 입장에서 생각해 볼게요.
음.
증여세 신고가 안 들어왔어요. 몰라. 근데 법인세 신고가 들어왔네? 그 주주가 이렇게 바뀌었대. 그러면 이 사람들 입장에서는 어? 증여했으면 증여세를 내야 되는데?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럼 이제 증여세를 걷기 위해서는 과표를 봐야 돼요.
음.
얼마에 대해 증여세를 때리지?
그렇죠. 주식 평가를 해서.
어.
음.
그쵸. 근데 세무서에 시스템이 있습니다. 법인세 신고가 들어오면 신고 그 재산가액이 나오잖아요. 수익도 다 나오고.
그렇죠.
그럼 그 시점에 주식가치 평가가 떠요. 근데 만약에 이게 별 볼 일 없다. 그러면 뭐 증여세가 안 나오니까 가만히 있겠지만 그 해에 이익이 많이 나던가 그리고 돈이 많이 쌓이잖아요.
음. 음.
그러면 세무서 입장에서 이제 평가 딱 했더니 어? 이거는 세금 걷어도 되는 사이즈인데 왜 안 냈지? 고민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날라옵니다. 증여세 내라. 이렇게 평가를 보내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이십오 년 일월 일일 날 저희, 제가 이제 자녀가 둘인데 뭐 말도 안 되지만 셋째가 태어났습니다.
음.
그래서 이, <laughs> 이 기쁜 마음에 어, 이 친구에게 주식을 갖다 줘야겠다.
어, 희망적인데? <laughs> 네. 어. 어, 줘야지, 줘야지.
어, 그래서 계산을 주식 평가를 해봤더니 한 주당 오천 원이에요.
<laughs> 음.
그래서 미성년 자녀는 이천만 원까지 증여세가 없으니까 사천 주를 증여하면 이천이죠.
음.
그거를 증여를 하자. 근데 뭐 증여세가 없으니까 나는 신고를 안 한 거죠.
음.
그리고 이십육 년도 삼월 달에 주식상황 변동 명세서를 반영을 했는데 세무서에서 날라온 거죠.
음. 사업이 너무 잘 된 거야.
그렇지.
막 십억 벌었어, 그날.
그렇죠. 그래서 이십오 년도 연말 기준으로 세무, 어, 자산이 취득을 했거나 수익이 났거나 하니까 얘네 입장에서 평가해보면 이거 주식 가치가 오천 원이 아니고 오만 원이다.
자산이 십억이야. <laughs>
너 이억 증여한 거다.
어.
그러니까 세금 내라.
그렇죠. 그렇게 나온다는 거죠.
이렇게 날라와.
그렇게 나온다는 거지.
와, 근데 나는 일월 일일 날 했는데 내 말은 안 믿어주나?
이제 주장해야죠. 저 진짜로 그때 했는데요. 그래요? 그러면 증거를 주시죠. 이렇게 나오는 거죠.
증거는 없겠죠?
없죠.
어.
그럼 이제 힘들잖아. 그럼 뭐 가서 바지가랑이를 잡아야 돼. 뭐 어떻게 해야 돼. 그러니까 물론 정말 그때 증여했다고 이제 막 주장하고 할 수는 있겠죠. 근데 과세관청 입장에서는 뭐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받아들이기도 쉽지가 않아요.
근거가 없죠.
그래서 중요한 거는 항상 저희의 미래드림의 핵심입니다. 사전에 준비하자. 원칙대로 하면 되잖아요. 사실. 증여할 때 증여 계약서를 써. 그리고 몇 월 며칠 날 증여, 얼마의 증여, 그걸 쓰는 겁니다. 계약서를. 그리고 나서 계약서를 나만 갖고 있냐? 음. 그게 아니라 신고를 해요. 증여하고 삼 개월 내에 나 증여세 없어. 그리고 증여했어 하고 신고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삼월 달에 법인의 주식변동상황명세서 들어가요. 그럼 세무서에서 연락이 따랑따랑, 아 이거 증여세 내셔야 돼요. 이렇게 할 거 아닙니까?
음.
그럼 그 증여계약서와 증여 신고한 내역이 있는데 뭔 소리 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아 들어왔네요? 이렇게 끝나는 거죠.
음.
왜 그걸 굳이 이렇게 힘들게 만드냐고. 내 말은.
그렇죠.
<laughs> 네.
그냥 그 당시에 그냥 했으면 되는 거고, 사실 뭐 저희 이제 가족법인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주식 변동이 초기부터 좀 많다 보니까 저희가 다 증여세 신고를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음.
그래서 증여세 신고 접수증도 받아놓고 다 고객들한테 전달하고, 법 내용 없어요.
해야죠. 음. 음.
아, 세금 빵 <laughs> 이렇게 돼 있지만 근거와 기록을 남겨놓는다.
내용은 없습니다. 증여했다는 거예요. <laughs> 네.
당연히 이런 게 중요할 것 같은데, 자, 그렇다 그러면 반대로 증여가 아니고 양도인 경우가 있어요.
네.
양도라 그러면 당연히 대금 거래도 있고 하니까 양도세 신고를 할 것 같은데, 의외로 양도 차익이 없어서 양도세 신고를 안 하는 경우도 있는데, 자, 그럼 양도인 경우는 증여와 어떻게 다른지 한번 좀 설명을 해주시죠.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이건 좀 다르긴 한데 이것도 원칙을 좀 설명드리면, 양도를 하게 되면 양도 날로부터 두 달, 두 달 내에 이제 양도 신고를 하게 돼 있죠.
그렇죠.
그리고 증권거래세라는 걸 신고해야 됩니다.
음, 그렇죠.
그건 반기마다 하는 거예요. 증권거래세 신고를 하고 마찬가지로 주식변동상명세서는 삼월 말에 법인세 신고할 때 들어갑니다. 근데 이건 좀 다른 게 뭐냐면 양도 같은 경우에는 거의 신고를 하기는 해요. 왜냐면 내가 세금을 안 내는 거기 때문에 뭐 기본공제 빼고 이렇게 해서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았다, 이걸 신고하는 경우가 많고, 이걸 놓쳤다고 하더라도 일단 증권거래세 때 또 들어가긴 합니다.
음, 그렇죠.
그러니까 세 번을 거르는 거죠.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거는 주식변동상황 명세서가 법인세 신고할 때 들어가잖아요.
그렇죠.
근데 양도는 얼마에 언제 취득한 걸 언제 팔았다는 걸 쓰게 돼 있어요.
아, 날짜가 기재가 되는군요.
네, 날짜 기재가 돼요.
음.
그래서 아, 이 시점이구나, 이걸 세무서에서 그냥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증여는 이 변동상황 명세서에 며칠 날 증여했는지가 안 들어가요.
그래서 이게 이제 좀 다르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사실 이렇게 증여와 양도의 시스템적으로도 다르지만 반영된 기준이 다르다 보니까 이걸 좀 악용하는 경우도 있는데 뭐 그거는 저희가 영상에 찍지는 않겠고요.
네.
자, 일단은 가족법인에서 주식을 변동한다 그러면 양도든 증여든 세금이 있든 없든 준비를 하셔라.
네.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좀 디테일하게 하니까 내 좀 전문가 같은데?
음. 음. <laughs> 이게 기본 아닙니까?
<laughs> 아니, 사람들이 좀 야매로 봐가지고.
음. <laughs> 자, 일단 오늘의 가족법인 설립과 중도에 주식 변동이 있다면 어떻게 신고할지 말씀을 드렸고요.
<laughs> 네.
실질적으로 이 주식을 이동할 때는 당연한 얘기지만 설명 안 드렸지만 주식 평가를 명확히 하는 거, 이게 시작이라는 점도 다시 한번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의 한 줄평 하신다 그러면
원칙대로 신고하시면 문제가 없습니다.
세금이 없어도 원칙대로 신고하십시오.